야, 육백육십사인데, 응? 요거 절대값 붙이잖아? 그럼 절대값 붙이면 이 그래프의 내용이 다 음수는 올라오죠? 요거, 요거는 아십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네.
사인 그래프가 있어요. 근데 사인 x인데 내가 여기다 절대값을 딱 붙여버리잖아? 그러면 양수는 어차피 양수이기 때문에 안 변하고요. 요 밑에 있는 요 음수 부분이 어떻게 한다? 위로 올라옵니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사인 같은 경우는 사인 같은 경우는 요 절대값 붙이면 주기도 짧아져요. 어? 주기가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laughs> 그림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일주기였는데 이제는 이게 일주기예요. 이거 이해 잘 되냐?
네.
네, 그래서 주기가 반으로 줄어듭니다. 사인 그래프 같은 경우는. 코사인도 마찬가지죠. 코사인도 그래프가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일주기인데 이거 절대값 붙이면 이제 어떻게 되냐? 코사인 x에다가 절대값 붙여버리면 이거 올라와요. 올라오죠. 그러면 이제 일주기가 뭘로 바뀌는 거야?
<clears throat>
일주기가 이제 이걸로 바뀌어요. 갈매기로 바뀌어요. 그렇지 않니, 얘들아? 갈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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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매기 이런 식으로 간다고.
네.
그래서 사인하고 코사인은 절대값 붙이면 주기가 짧아집니다. 반으로. 근데 탄젠트는요. 원래 이렇게 일주기였잖아? 그러면 절대값 붙이면 이제 어떻게 돼요? 그래프가 그냥 이렇게만 바뀌어요. 그러면 이렇게 일주기다, 이렇게 일주기다. 주기가 안 변해요, 얘는. 희한하죠? 그래서 탄젠트는 절대값 붙여도 주기가 변화가 있다, 없다? 네, 없습니다. 얘는.
없다.
<laughs> 재밌죠? 그래서 탄젠트만 네, 주기가 안 변해요. 그래프 모양은 바뀌겠지만. 괜찮냐, 얘들아, 여기까지?
네.
어, 왠지 이거 붙이면 막 변할 것 같잖아. 이건 낚시예요. 다- 대신 여기 x에다가 a가 곱해져 있잖아, 얘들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a분의 파이. 주기가 요걸로 바뀌겠죠. a분의 파이로. 괜찮죠, 여기까지?
네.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삼 코사인 오엑스와 주기가 서로 같다 그랬어요. 그러면 어차피 삼 곱한 거는 최대 최소에만 관여하기 때문에 주기랑은 또 상관이 없죠. 이 삼은 아무 의미 없어요. 그럼 코사인 오엑스니까 코사인 오엑스의 주기는 얼마냐? 오분의 이 파이죠. 맞죠? 그럼 얘 주기하고 얘 주기가 같대요. 어머, 그러면 뭐 하면 돼? 쌍쌍 곱하면 되잖아, 이렇게. 얘하고 얘 곱하니까 이에이 파이는 얼마다? 이렇게 곱하면 오 파이. 아, 이거 파이가 똑같이 있네. 지워버려요. 따라서 a는 얼마다? 이분의 오. 문제 이런, 이런 식으로 답을 낸다. 이거 어렵냐?
아니요.
어, 이해 잘 돼요?
네.
음, 다행이네. 자, 이것도 이렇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육육팔입니다. 자, 여기서 뭐라고 했냐? 네, 오른쪽 그림에서 두 함수, 자, 탄젠트 x와 탄젠트 x 플러스 이 그래프가 이제 두 개를 그려놨다는 거예요. 그럼 눈여겨볼 거는 얘는 지금 탄젠트 x 그래프인데 얘는 탄젠트 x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는 같냐 다르냐? 그래프 모양은 어때요? 그래프 모양은 같겠죠?
돼요.
예, 탄젠트 x하고 탄젠트 x라는데 그래프 모양은 같을 거 아니야. 그럼 다른 건 뭐예요?
네.
플러스 이가 붙었네? 그럼 뭐만 바뀐 겁니까? 위치 바뀐 거예요.
Y.
위치. 그쵸? 어, 얼마만큼? 위로 두 칸 올라갔다. 근데 똑같은 그래프가, 똑같은 그래프가 얘가 플러스 이 붙여가지고 두 칸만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느냐? 그래프가 안 붙었기 때문에 그래프가 안 변하면요, 잘라다가 막 붙일 수가 있어요. 응?
네.
네.
그러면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이렇게 생긴 넓이구에 그러면 요, 이만큼 내가 잘라요. 이만큼 잘라요. 이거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쫙 하면 여기 쫙 들어맞습니다. 왜? 그래프 모양이 안, 바, 안 바뀌었기 때문에. 꼭 들어맞아요. 그러면 이거 날라갔지, 얘들아. 날라가고 여기다 붙이면 뭐, 결국에는 무슨 넓이가 되는 거야?
네.
예, 이런, 그쵸?
사각형.
직사각형 넓이가 나와요. 그래서 이 문제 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직사각형 넓이로 나오니까 걱정하지 말고 푸시면 돼요. 그러면 가로 길이가 얼마다? 가로 길이 얼마예요?
사 파이. 사분의 파이.
아, 사분의 파이. 높이는 얼마예요? 높이는
이.
이.
이죠. 아, 이거 뭐야? 그럼 사분의 파이 곱하기 이만 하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어, 맞아요. 이분의 파이. 그래서 답이 그냥 오 번입니다. 응. 이해 잘 되니?
네.
어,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 똑같은 문제. 잘라다 붙이는데, 여기 있죠? 여기 잘라다가, 여기 잘라다가 여기다 붙여도 돼요. <laughs> 어, 그렇게 해서 여기 있는 요 사각형 넓이 구해도 됩니다.
네.
어떻게 풀어도 답은 똑같다. 괜찮죠?
네.
이런 건 쉬울 거야. 뭐 어렵다는 애는 못 봤으니까. 자, 육백칠십일 번에 이제 드디어 별표 세 개 쳐주세요. 아, 이제 여기가 우리 삼각함수 가장 중요한, 하, 계산법.
은민아? 은민아? 어, 뭐야? 은민이 안 왔나?
없는데요.
은민이 안 왔어요? 아, 내가 링크를 안 보냈나? 은민이 보낸 것 같은데? 아이고, 했나 봐. 링크도 안 보내고. 요거 계산하는 거 기억나십니까? 계산법?
네.
할 줄 알아요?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네.
그러면 효진이 이거 배웠죠? 학원에서.
배웠는데 까먹었어요.
응. 까먹었어요?
응.
네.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사인, 어, 뭐 해볼까? 오백삼십 도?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사인 오백, 오백삼십 도 구해봐라. 이거 하면은 우리 어떻게 접근하나? 처음에 구십 곱하기 구십으로 쪼개죠, 이거. 이건 기억나?
네.
어. 그러면 구십으로 이거 쪼갰을 때 얼마 나오죠?
사.
몫이 얼마입니까? 몫이 얼마예요?
오,
오,
오죠, 오죠. 뭐야, 이거. 그 다음에 나머지 얼마예요?
칠십.
팔십.
칠십. 이거 칠십이다. 이거 오백이십으로 하자, 얘들아. <laughs> 그럼 오고. 어? 아닌데? 칠십이 아니라 팔십이었구만. 이것들이 이거 계산 틀리는데? 야, 오백십 도 하자, 오백십 도. 어. 예. 사인 오백십. 그러면 구십 곱하기 오 한 다음에 얼마야? 육십이지?
네.
물어보지 말고 내가 계산해야겠다. 이거 무서운 놈들이네.
코사인 육십.
<laughs>
그러면 구십으로 쪼갠 다음에 여기가 이제 홀수가 나오잖아. 그치? 우리 홀수 나오면 어떻게 해요?
네.
이거 적어줄게요. 혹시 모르니까. 구십으로 나누고 여기서 생기는 요 정수값 있잖아요. 요 정수값이 홀수일 때는 사인은 뭘로 바뀐다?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뭘로 바뀐다? 사인으로. 탄젠트는 뭘로 바뀐다? 원래는 코탄젠트로 바뀌어요. 근데 코탄젠트 안 배웠잖아요. 이게 똑같은 게 탄젠트분의 일입니다.
네.
그냥 그래서 고이한테는 역수가 된다. 이렇게 가르쳐요. 짝수일 때는 안 변하죠? 우리 안 변해요. 그대로 씁니다. 이게 일 번이에요. 얘들아.
네.
음, 요거 배웠죠?
<clears throat> 네.
네. 야, 그러면 사인 구십 곱하기 오 더하기 육십이니까 이거 홀수잖아, 얘들아. 홀수니까 우리 뭐 해야 돼? 사인을 뭘로 바꿔야 돼? 코사인으로 바꿔야 돼.
코사인.
음, 바뀝니다. 육십은 그럼 어떻게 해나요? 그대로 와요.
됐죠? 그러면 이게
네.
네.
끝이냐? 그럼 코사인 육십만 계산하면 되냐? 아니죠. 뭐도 봐야 되냐? 어, 사분면 따져야 돼요. 사분면. 알겠지?
네.
그러면 봐요. 이거 구십 도 몇 번 가요? 다섯 번 가죠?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네.
여기까지 온 게 구십 곱하기 오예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육십 도만큼 더 갔죠?
네.
그럼 육십 도만큼 이만큼 더 갔다. 그럼 동경을 여기다 쫙 그려줘야지.
네.
그러면 이거 몇 사에, 몇 사이에 걸쳐 있는 거예요? 이 사에 걸쳐 있어요.
이사.
그러면 이 사이에서 사인이 부호가 뭔가를 또 따져야 됩니다. 그게 이 번이에요. 이렇게 부호 따지는 거. 아, 뭐, 그러면 이 사에서는 사인은 뭐다? 플러스니까 우리가 여기다 뭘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플러스 붙이는 겁니다. 가끔씩 멍청하게 코사인 육십으로 바뀐 다음에 이거 다 돌리고 나서 코사인을 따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 바보가. 아니에요. 처음에 시작한 요거를 따져야 됩니다. <laughs> 알겠지? 코사인 육십 적었다 해가지고 <clears throat> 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음수구나 하고 가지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인 놈도 있어요. 이거 안 된다고 이러면 안 된다고. 알겠지? 처음 시작한 얘를 따져주는 거야.
네.
얘. 얘가 몇 산가. 알겠죠? 네.
네.
그래서 우리 계산하면 뭐다? 코사인 육십이니까 답은 얼마다? 이분의 일. 그래서 사인 오십 도는 뭐랑 같다? 이분의 일과 같다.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문제 하나 이제 풀게요. 언니들 오랜만이니까 요거 하나 풀어봅시다. 자, 사인 파이 더하기 세타라고 나와 있는데, 그러면 사인 파이, 아니, 파이 더하기 세타는 뭐랑 같냐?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 더하기 세타랑 같죠? 맞죠?
네.
그냥 이분의 파이가 뭐예요? 구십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파이, 이 파이, 뭐 이분의 삼 파이 이거 다 뭘로 바꿔 있냐면 너희가 귀찮지만 이분의 파이로 바꿔줘야 돼요. 응? 이분의 파이가 구십이기 때문에. 그럼 천천히 풀게요. 자, 이분의 파이가 구십이죠? 그럼 구십 곱하기 이죠? 뭡니까?
네.
네.
이거 이는 짝수죠?
네.
네.
짝수니까 얘 뭘로 바뀌어요? 일단은 사인 세타로 바뀌는 거예요.
네.
네.
맞죠? 그 다음에 우리 그림 그려봐요. 머릿속에 그리면 제일 좋고요. 이분의 파이가 몇 번 갔죠? 한 번, 두 번. 간 다음에 뭐 했습니까? 플러스 세타죠. 그러면 여기 한 번 조금만큼 더, 더 간 거예요.
네.
맞죠? 그럼 동경이 어디 걸쳐? 몇 사이에 걸쳐요?
삼,
삼, 사.
삼, 사.
사분면
아, 삼, 사에서 사인은 뭐죠?
마이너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세타다. 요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다. 괜찮냐, 얘들아?
네.
네.
음. 요거 이해 안 되면 말씀해 주세요. 계속 설명해 드릴게요.
중요해요. 다음 탄젠트 제곱이죠. 탄젠트 제곱. 마찬가지입니다. 영어 파이는 뭘로 바꿔야 된다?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로 바꾸시고 마이너스 세타 적으시면 돼요. 자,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니까 이거 짝수죠. 짝수니까 이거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안 바뀌어요.
바뀌어요.
네, 안 바뀌어요. 그러면 여기 탄젠트 세타 적으시면 돼요. 이해 잘 되냐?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사분면을 따질 필요가 있죠? 있는데 지금처럼 제곱이 된 거는요, 따질 필요가 미안하지만 없어요. 원래는 따져야 되지만.
없어요.
왜 그러냐면 탄젠트 제곱은 탄젠트 세타가 뭐가 나오든 간에 뭘 만들까? 제곱을 했으니까 양수 만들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굳이 만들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냥 이거는 편하게 내가 뭘 적으면 돼요? 그냥 탄젠트 제곱 세타라고 적어주면 돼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 제곱이 없다 치면은 값이 어떻게 나오냐? 또 궁금하죠? 해봐요, 이것도. 일단은 이거 짝수니까 탄젠트 세타죠. 그러면 봐봐요. 이분의 파이가 몇 번 갔어요? 네, 두 번 갔죠, 이렇게. 근데 여기 마이너스 세타면요, 이거 돌아왔다는 겁니다, 이만큼.
음, 네.
알겠죠? 그러면 동경이 어디 걸치냐? 이사분면에 걸쳐요. 맞죠? 그럼 이사분면에 걸치면 탄젠트는 이사에서 뭐냐?
네.
양수냐, 음수냐?
음수.
그치. 이거 계산하면 그러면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나와요. 그쵸?
네.
근데 그거를 뭐 했어? 아이고, 제곱을 했네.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거 제곱하면 뭐 되냐? 네, 그냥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네, 제곱된 거는 부호가 의미가 없다. 여기까지 괜찮죠, 언니들?
네.
네.
네. 그 다음 밑에 가볼게요. 코사인 이분의 파이 곱하기 삼이죠. 마이너스 세타고요. 아이고, 홀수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인.
아유, 바뀌어야죠. 그러면 사인 세타네요. 괜찮죠? 여기까지.
네.
그러면 이제 따, 또 따져봐야지. 아이고, 이분의 파이 몇 번 갔나요? 세 번 갔네요.
세.
한 번, 두 번, 세 번. 근데 얘 마이너스 세타 어떻게 했습니까? 세타만큼 돌아왔네요. 그럼 몇 사이 걸치겠습니까? 삼, 사.
음.
아이고, 삼, 사는 뭡니까? 사인 뭐예요? 아니, 코사인 뭐예요? 코사인은 삼, 사에서?
마이너스.
아, 그럼 여기 마이너스 붙여야겠네요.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로 바뀌는 거다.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네.
어, 이거 그럼 여기까지만 계산했으면 야, 이거 지워지네, 얘들아. 어?
네.
지워졌어요. 그러면 요것만 계산하면 답이 뭐야? 탄젠트 제곱 세타다.
제,
이렇게 푸는 겁니다. 맞나요?
네.
네.
어. 그럼 여기도 너희가 계산할 수 있겠니? 똑같은 방법으로.
네.
어, 해보세요. 이렇게. 뭐 잘할 것 같아요.
네.
이해 잘하는 것 같으니까. 자, 한번 해보시고 또 안 되시면 다 물어보세요. 갖고 와가지고. 자, 유형 십 번입니다. 나 오늘 여기까지 한다 했죠. 예.
네.
음,
일단 육백칠십팔 번요. 여기 별표 쳐주세요. 자, 육백칠십팔 번 딱 보니까 뭐 세타는 영부터 사분의 파이 움직이고 사인 제곱 사분의 파이 더하기 뭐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돼 있죠. 아, 이상하다. 내가 지금 방금 배우고 온 게 뭐지? 방금 배우고 온 거 뭡니까? 이분의 파이 곱하기 n꼴이었지. 여기가 뭐 짝수가 됐냐 홀수가 됐냐 뭐 그런 문제만 내가 풀고 왔다가 갑자기 얘 뭐래? 사분의 파이래요. 응? 그럼 뭐 사분의 뭐 파이 곱하기 일인가? 근데 이거랑 뭐 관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어? 이거 뭐지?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그 계산해왔던 방법이랑 좀 전혀 다른 게 나온 거 아니냐, 얘들아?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이런 거는? 그치?
네.
그럼 이런 문제는요, 백 퍼센트예요. 치환 문제입니다.
네.
아시겠어요? 네. 이거 <laughs> 고- 고민하면 안 돼요. 이거 왜 안 풀리지? 이렇게 고민하고 있으면 안 돼. 어? 이상하다. 이분의 파이 꼴이 아니네? 그러면 뭐냐면 백 퍼센트 치환이니까 요거 A로 바꿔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네.
어. 선생님, 이거를 A로 바꾸면 안 됩니까? 이걸로 A로 바꿔도 돼요. 어. 마음대로 하세요. 어쨌든 치환을 해야 됩니다. 치환을 안 하면 아, 아예 풀 수가 없는 문제니까. 자, 그러면 치환하면 이거 풀리냐? 네, 풀립니다. 잘 보세요. 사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가 얼마다? 지금 A로 치환해놨죠? 맞아요.
네.
음. 그러면 요 세타가 뭐가 될까요? 요거 이항하면 되겠죠? 세타. 세타는 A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네.
음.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 사분의 세타를 바꿀까? 잠깐만 보자. 사분의 세타를 내가 바꾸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아니다. 이거 이렇게 바꾸는 게 있겠네요. 음.
아우, 간지러워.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네.
네.
네, 그럼 바꿀게요. 자, 그러면 문제가 어떻게 바뀌느냐? 치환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이제 바뀝니다. 사인 제곱 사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가 아니라 이제 a가 되겠죠. 치환했으니까. 그 다음 더하기 사인 제곱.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잘 봐. 세타가 지금 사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가 a니까 세타는 뭐다? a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죠. 이건 이항만 한 겁니다, 그냥. 맞죠? 그러면 여기 세타 자리에 얘를 대신 한번 넣어봐요.
네.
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세타 대신에 a 마이너스 사분의 세타만 그냥 들어간 겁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네.
네.
음. 이거 계산해봐요. 사분의 파이, 자, 마이너스 a죠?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사분의 세타가 파이가 되겠죠? 어?
네.
사분의 파이 더하기 사분의 파이는 얼마입니까? 이분의 이분의 파이죠.
이분의 파이.
됐어요?
네.
자, 그러면 또 해볼까요? 그러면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a는 뭐가 될까요? 이분의 파이가 홀수죠? 이분의 파이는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일이잖아요. 홀수잖아요.
네.
네.
그럼 바뀌겠죠?
네.
뭘로 바뀌어요? 사인,
코사인 제곱 A.
사인.
코사인 a로 바뀌겠죠. 맞죠?
네.
예, 제곱 여기 있으니까 제곱 붙여주시고.
네.
그러면 이거 계산, 바꿔, 이거 계산해 보니까 코사인 제곱 a가 나오는 거예요. 원래는 사인 제곱 a 더하기 코사인 제곱 a가 돼버렸네. 그럼 얼마입니까?
일.
일.
그쵸. 공식에 의해서 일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이 이 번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래서 치환하면은, 치환하면 이런 식으로 계산이 잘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네.
네.
문제 육칠구, 육팔공 이런 것들 다 뭐 하냐면 어, 치환 문제가 섞여 있을 것 같은데 어, 육칠구는 육칠구는 혹시 아나? 육칠구? 아, 육칠구 그거 이것도 얘기해야겠네. 야, 육칠구도 치환해요. 이거 치환하면 되고. 육팔, 육팔일 같은 거 기억납니까? 육팔일? 아, 이것도 하나 설명해 줘야겠네요. 이것도 까먹으셨죠? 아이고.
네.
육팔일도 내가 설명을 해야 돼. 아유, 한번 하면 못된다.
이거 하기 전에 음, 내가 그림을 그릴 게 있는데 잘 봐, 얘들아. 사인 그래프 아시죠?
네.
네.
아니, 내가 구십 도까지만 그릴게요. 여기가 구십 도야, 얘들아. 이게 사인
네.
네.
그래프다. 그 다음에 녹색. 요게 코사인이에요. 요게 코사인입니다. 얘네들이 만나요. 어디서 만나냐면요. 사십오 도에서 만나요. 학교에서도 자- 아주 강조하실 거야. 얘네들 재밌는 게 뭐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서로 있잖아. 엇갈려 가기 때문에 사인 일 도가 누구랑 같냐면요. 코사인 팔십구랑 같아요. 그럼 여기 있는 값이 여기 있는 값이랑 같다. 그러면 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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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지면 여기가 사인 일 도거든? <laughs> 일 도인데 여기로 따지면 뭐예요? 코사인 팔십구죠.
네.
그래서 구십 도 아니죠. 구십 도 안에서는요. 구십 도 아닙니다. 구십 도 안에서는 사인 A가 뭐랑 같냐? 코사인 구십 마이너스 A랑 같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열심히 외웠잖아. 예를 들어서 사인 삼십이 얼마였냐? 사인 삼십 얼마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죠. 코사인 육십이 얼마였어요? 이분의 일이에요.
이분의
이분의 일.
어, 얘네 더하면 구십 나와요. 그래서 이해 잘 되니?
네.
또 하나 더 해볼까? 사인 육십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이죠.
네.
그럼 코사인 삼십이 얼마예요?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얘네 같아요. 사인 영이 얼마예요? 영이죠? 코사인 구십이 얼마예요?
네.
영이에요. 사인 구십이 일이고요. 코사인 영이 일이에요. 그래서 이거 더하면 구십 나와요. 다 구십. 알겠습니까?
네.
네.
어, 우리가 특수각만 이렇게 적용되는 게 아니고요. 특수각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그럼 코사인 이 도는 뭐랑 같겠냐? 사인 팔십팔이랑 같아요. 그래서. 아시겠어요? 사인 이는 사인
네.
네.
팔십팔이랑 같다. 더하면 구십 나오는 관계로 같다. 자, 이거 알고 있어야 지금 일 번 같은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러면 코사인 제, 제곱 일을 뭘로 바꿔야 되냐? 언니들이 사인 제곱, 그쵸, 팔십구.
팔십구.
그러면 이거를 이거를 바꾸는 순간 얘하고 누구랑 만나냐? 요 맨 끝에 있는 얘랑 어떻게 되는 거야? 만나서 손잡고 뭘 만드는 거야? 일을 만드는
일.
일.
거야. 요거 아시죠? 이해
네.
네.
되시죠? 그러면 또 얘는 누구랑 놀겠어요?
네.
얘랑 놀 거예요.
만나서 일 만든다. 요걸 알아야 풀 수가 있는데. 괜찮습니까?
네.
네.
어. 그러면 이거 항의 개수 몇 개인지는 알겠냐? 항의 개수? 일, 삼, 오, 칠, 구에서 이거 팔십구까지 하는데 항의 개수 몇 개 나오겠냐, 그러면 얘들아? 항의 개수? 이거 물어보면 또 대답 안 하더라. <laughs> 어? 대답을 안 하더라고. 몇 개 있는 거야?
마흔다섯 개?
오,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반, 반으로 나눴어요.
아, 반으로 나왔어요. 일부터 구십까지 있다 치고요. 이게 좀 홀수만 적었잖아요. 그렇잖아요. 일부터 팔십구까지. 어? 그러면 구십까지라고 하면은 항의 개수 몇 개 남을까?
네.
사십오, 사십오 나눠 먹겠죠. 아니면 이렇게 봐도 돼요. 일은 이 곱하기 일 빼기 일이다. 요거는 얼마다? 이 곱하기 이 빼기 일이다. 팔십구는 뭐다? 이 곱하기 사십오 빼기 일이다. 그럼 일부터 어디까지 간 겁니까? 사십오까지 간 거다. 이렇게 봐도 돼요. 그건 수열로 접근하는 거고. 알겠죠? 어쨌든 요거 항의 개수 찾아야 돼요. 이거 몇 개인지. 언니들이.
네.
그러면 마흔다섯 개죠?
네.
그럼 얘들아 생각을 해봐라. 이거 두 개씩 짝, 이거 손잡고 일 만든 다음에.
네.
근데 이거 항의 개수 몇 개야? 홀수개잖아.
네.
그러면 짝이 하나 없는 애가 생긴다는 얘기지?
네.
네.
그거 누구겠냐? 짝이 없는 아이. 짝이 없는.
사십오.
오.
그쵸. 여기 딱 중간에 있는 애예요. 홀수 중에 혼자 독고다이 하나 생- 생겨요. 그게 누구냐? 코사인 제곱 사십오입니다. 맞죠? 그러면 마흔다섯 개 중에 마흔네 개는 짝이 만들어지고 혼자 남는 애가 누구다?
네.
코사인 제곱 사십오다. 그러면 짝이 마흔네 쌍, 마흔네 명이서 짝을 몇 쌍을 만들겠어? 스물두 쌍을 만들겠지?
네.
네.
스물두 쌍이 일이잖아, 다. 그치? 그러니까 일단 이십이 더하기 코사인 제곱 사십오를 계산하셔야 돼요, 요거.
네.
요거 이해됩니까?
네.
네.
어, 이거 처음 풀 때는 좀 힘든데, 이거 익숙해지면 그냥 개껌이에요. 그래서 코사인 제곱 사십오, 코사인 사십오가 얼마냐면 이, 이분의 루트이니까 이거 제곱하면 얼마다? 이분의 일 나와요. 네, 그래서 이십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답은 얼마다? 이분의 사십오 이렇게 찾는 겁니다. 네, 이거 연습 많이 하세요. 이런 문제도 많으니까 어, 처음 풀 때는 좀 헷갈리지만 그래서 많이 푸세요. 시험에는 나옵니다.
네.
예, 분명히 말하지만 이거 나와요. 이건. 아유, 그래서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숙제 해주세요. 유형 십 번까지만.
네.
아유, 수고 많으셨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예, 예.